새우튀김.
가져왔고요.
이거 다리, 소세지.
아, 뜨거! 아, 뜨거, 씨. 제가 가장 현타왔던 영상은,
어, 뭐야, 그거?
잠깐만.
쌀국수야?
아, 뜨거! 아, 근데, 도망가수란 영상을 마무리할게요.
맛있다. 맛있지?
그 다음부터는, 싫어. 그 다음부터는, 더 열심히 하려고. 더 열심히 하려고. 야, 더, 더, 더 열심히 하려고.
내가 싫어하는 것밖에 없어.
아, 뜨거, 씨야. 이거 진짜 왜 이렇게 뜨거워. 야, 싫어하는 너 이것 좀 먹어봐. 벌려. 벌, 아. 어?
이거 나 싫어하는 거.
아.
국수도.
국물을 한 숟가락 뜯어, 뜯어서. 아, 국물이 진짜 겁나 맛있네. 계란은 오타와, 쿠바는 아바나, 미국 워싱턴.
하바나. 이거 맛있어.
나 이거 다 외웠어. 야, 얘 말하는데?
내 원래 집에서는 말 더럽게 안 들어.
누나. 아르헨티나, 부에노스아이레스, 파라과이, 베네수엘라, 카라카스, 콜롬비아, 에콰도르, 키토, 코스타리카, 산호세, 과테말라, 과테말라 시티, 자메이카, 킹스턴.
우리 엄마 말 진짜 안 쳐들어.
아, 제발 쉬운 것 좀 나와라. 호주는 캔버라, 뉴질랜드 웰링턴, 우간다 캄팔라,
친구야, 그 장난 좀 치지 말아줄래?
세네갈 다카르, 모로코 라바트, 나이지리아 아부자, 케냐 나이로비.
고마워.
아, 예, 예, 펀치 맞나? 미국의 야무스크로, 카메룬 야운데, 마다가스카르, 안타나나리보, 자메이카, 킹스턴.
너네도 정장하고 온 거야?
응? 더워서 반팔 입고 왔어.
야, 정장도 반팔 있어.
더우니까 이거 입은 거라고? 아, 그 우리 집에 정장 없어요.
어, 들어.
그럼, 어!
아, 그거 진짜 영상 올리게?
응.
너무 죽겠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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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올려달라? 그냥 그것 좀 먹지 마, 먹지 마, 먹지 마. 실제로 깎아. 아, 먹방 못 올리겠어요.
저기 아니야, 저기 아니야, 저기 아니야.